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유월 십칠일이고요. 아홉 시 사 분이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 또 역시나 월요일은 어, 어, 고투 주식과 함께 역시나 <laughs> 시황이 딱 들어맞죠. 오늘 드디어 틀리는 줄 알았어요. 저도 드디어 틀리는 줄 알았는데도 역시나 빠졌어요. 음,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빠졌죠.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음, 생각보다는 어, 그러니까 뭐 신규 매수를 잘 안 하셨겠죠. 어, 안녕하세요. 문제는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렸죠. 환율 보시라고. 환율 올라가면은 그냥 사지 마시고, 개인들 사면은 사지 마시고 했는데, 어, 아마 거래소는 좀 기, 어, 기관이 좀 사주면서 어, 사볼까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은 어쨌든 코스, 코스닥만 딱 봐서도 어, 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을 거고, 그 다음에 아침부터 올리는 모습이 보이면서 여기서 열심히 어, 개인들이 많이 들어갔을 겁니다. 어, 개인들이 많이 들어갔을 건데 막판에 이렇게 빼면서 손절 다 나갔겠죠. 손절 다 나갔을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볼 때는 어, 요렇게 어, 그 환율을 꼭 보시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거기다가 오늘 보시면 환율 올라가 버리니까 외국인 다 빠져나가죠. 어, 외국인 다 빠져나가는 거고, 어차피 관망세입니다. 관망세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기관이 지금 올, 어, 들어오고 있어요.
백진장군님 어서오세요.
단기적으로 들어오고 있고, 아마도 외국인은 어, 에프오엠씨 회의, 지이십 정상회담까지 끝나고 다음에 환율의 고점을 찍는, 어디쯤 찍는지 보고 다시 들어올 겁니다. 어, 일단은 시장 쪽, 시장 전망에서도 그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냥, 어, 외국인은 아마도 환율의 고점, 그러니까 한 요 정도 되겠죠. 이 자리를, 어, 맞고 밀리냐 아니면 뚫고 올라가냐를 보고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들의 단, 단기적으로 기관, 특히 연기금이 좀 들어오는 모습이 보일 거다라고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관이 들어오는 거는 그냥 방, 방어적인 태세지, 어, 공격적인 태세는 아닙니다. 어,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내일 어떻게 될 것 같냐 하면은 저도 몰라요. <laughs> 저도 모르는데, 지금 오늘 뉴스만 봐서도 오늘 또 어제 또 마-, 말씀드렸듯이 온, 어, 월요일장 올라갈 재료 명분이 없다. 그러니까 내려갈 거다. 지금 똑같습니다. 내일 또 명분 없어요. 어, 내일 뭐 좋은 뉴스가 하나 나오지 않는 이상은 계속적으로 뭐 반도체, 뭐 다른 뭐 업종들의 전부 다 부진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빠지는 장이 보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백진장군님 어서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내일 일단은 목요일까지는, 어, 관망하십시오. 어, 목-, 목요일까지는 관망하시고 절대 무리하시면은 안 되시는 장입니다. 어, 목요일날 백 퍼센트는 아닌데 아마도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는 동결로 끝날, 동결, 동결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동결, 동결이 되더라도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그냥 예상한 대로다라고 해가지고 옆으로 횡보를 할 수도 있어요. 하, 하지만 이 횡보를 한다는 거는 더 안 좋은 부분이죠. 왜냐면은 요게 올라갈 모멘텀이 없으면은 빠진다는 말이에요.
세종킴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지 이십까지도 또 관망세가 이어질 건데 그 지 이십까지도 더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어, 무리하지 마십시오.
호시기시기님 어서오세요.
지금 더 빠질, 제 예상으로는 더 빠져요. 어, 더 빠질 거니까 지금 고점 맞고 이거죠. 지금 고점 맞고 밀리는 분위기죠. 고점 맞고 밀리는 분위기. 음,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지금 박스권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절대 무리하지 마시라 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 미 연준 금리 인하 구월 이후에나 한 차례 끝나지 않을 것. 자, 일단은 두 가지 어, 호재와 악재가 있죠. 일단은 악재는 칠월 달로 생각했던 구월, 아, 금리 인하가 구월로 미루어질 수 있다는 얘기.
한스 삼백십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추천 감사합니다. 하지만 두 번째, 어, 뭐,
유통기한 오늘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유, 저, 그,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우, 역시, 감사합니다. <laughs> 잘 쓰겠습니다. 아, 또 열심히 할게요. 일단 한 차례 끝나지 <laughs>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나마 호재죠. 한 차례 안 끝나고 지금 시장에서는 두에서 세 차례 정도는 지금 할 것 같다. 금리 인하를 할 것 같다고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 달은 안 될 가능성이 거의 한, 한, 한 구십 퍼센트? 어. 근데 칠월 달에 할 확률이 한 팔십삼 퍼센트 정도 돼요. 할 확률이 팔십삼 퍼센트, 여기는 안 할 확률이 구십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갑자기 구월로 말이 나오네? 일단은 만약에 칠월 달 또 미국의 경기가 호황적이면은 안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 그건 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지금 미 연준 금리 인하도 지금 구월 이후에나 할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어, 요번 달, 그러니까 유월 달 요번 주 목요일에 열리는 거는 기대하지 마시라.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만큼 어, 만약에 이게 금리 인하, 그러니까 뭐 칠월 달에 어, 금리 인하 할 것처럼 얘기가 나오면 다행이고, 만약에 그 인내라는 얘기가 있어요. 인내라는 문구가 없어지냐, 그대로 나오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 요게 없어지면은 폭락을 할 거예요. 요게 있으면은 그나마 그렇게 많은 하락이 나오진 않을 겁니다. 어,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부분 여러분들이 좀 주식하시면서 꼭 필요한 부분이에요. 어, 금리 인하 부분은 지금 제일 화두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요렇게만 어, 참고하시고, 다음에 브라질 동부안 서해안에, 어, 연안에서 이제 대규모 천연가스 발견. 이제 에너지 관련주들이 올라갈 거고, 다음에 천연가스에 대한 어, 국제적인 가격은 내려갈 거고. 음. 좋은 점이죠. 음, 좋은 점이죠. 뭐 천연계, 천연가스 개발하는 뭐 우리나라 뭐 회사가 있는, 있긴 있겠죠. <laughs> 있긴 있을 테니까 그 분야에 이제 주가가 좀 올라갈 수 있을 거고, 다음에 어, 에너지 분야에 이제 가격이 좀 하락이 보, 보일 수도 있겠죠. 그만큼 많은 어, 물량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에너지 쪽도 오, 아마 이 테마로 한번 엮일 수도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하시고요. 김 빠진 폴더블 폰 상반기 접고 하반기 편다. 일단 보자. 어, 삼성은 칠월, 다음에 화웨이는 구월로 잡습니다. 어, 현재 미국에서 어, 삼, 갤럭시 폴드를 취소하는 분위기고, 아예 그냥 어, 중국에서는 그 뭐지, 메이트인가? 어, 어쨌든 폴더블 폰을 어, 안드로이드 탑재가 안 돼서 좀 잠정 연기를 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홍멍을 달고 나오겠죠. 홍멍을 <laughs> 달고 나온다고 뭔가 바뀌지는 않겠지만은, 그래서 오히려 나온다고 한들 그래, 그래도 뭐 삼성전자의 뭐 갤럭시 폴드가 그나마 빨리 나오기도 하고 시장 점유율을 먹을 거고, 거기다가 뭐 지금 뭐 일단 미국에서 화웨이 폰을 안 살 거고, 다음에 그만큼 경쟁적인 지금 어 아이폰은 아예 폴더블을 만들지도 못하고, 그럼 점유율을 삼성전자에서 다 가져갈 겁니다. 이러면은 그 폴더블 관련주, 스마트폰 관련주들이 다시 뛸 거예요. 다시 뛰기 시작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어, 폴더블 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관련주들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카메라 관련주까지도, 카메라 모듈 관련주, 스마트폰 부품, 그다음에 액세서리, 거기다가 폴더블 관련 어, 필름 뭐 이런 것들, 어, 그다음에 오엘이디, 어, 오엘이디까지 많죠. 요게 아마 삼 분기, 어, 칠월달이니까 칠, 팔, 구죠. 그러면 한 시월달, 그러면 이달에 어, 조금 주가가 올, 주가가 올라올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 어, 올라올 수 있겠죠. 지금 벌써부터 오엘이디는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아직 눌렸지만 눌려있는 상태고, 지금이 마지막 기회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 있고요. 어, 만약에 진짜 삼성전자가 폴더블 폰에 대한 시장 점, 전세계 시장 점유율이 높아져 버리면은 어, 그 장벽을 다시 뚫고 들어오려고 하면은 일단 아이폰은 이천이십 년이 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화웨이는 홍멍을 <laughs> 달고 나온다고 전 세계에서 사줄 리는 없을 거고, 그럼 최소 일 년간은 폴더블 폰을 삼성전자가 독식할 수 있어요. 제 생각에는. 그러면은 <laughs> 실적이 어마어마하겠죠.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에 삼성, 어, 중국 휴대폰 공장 생산라인 줄이고 가면, 음, 안 팔리니까. 어, 지금 계속적으로, 어, 에스텐이 잘 팔렸지만은, 어, 삼성, 아, 그러니까 중국 쪽에서도 수요가 안 늘고, 어, 공급을 줄여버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 희망퇴직, 몇, 몇만 명을 희망퇴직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어, 전 세계에 있는, 어, 투자자들이 중국에서 다 빠져나가고 있죠. 추가적으로 홍콩까지도 다 빠져나가고 있어요. 어. 중국 편입, 어, 원래 일해 양국이라고 하죠. 그래서 원래 중국, 어, 홍콩이 중국 영향을 받고 있으니까 그게 이제 지정 사실화가 되면서, 어, 전 세계에 있는 투자자들이 홍콩에서 다 빠져나갑니다. 다 빠져나가가지고 싱가포르로 가고 있어요. 어. 그래서 홍콩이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리치님 어서오세요.
지금 뭐, 그러니까 중국에 편입되는 게 문제도, 문제긴 문제인데, 그, 그, 홍콩에 많이 있는 뭐, 금융, 금융 인프라, 다음에 인재 인프라, 인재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이제 이민 정책을, 아, 그러니까 홍콩 자체적으로 이민 정책을 펼치면서 머리 좋은 사람, 다음에 엘리트들을 다, 어, 끌어왔는데, 이거를 이제 중국 이 요거 하나, 요, 하, 요 문제 하나 터지면서 그냥 다, 어, 이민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다 이민 가려고 하고 있어요.
식즙님 어서오세요.
딴 데로. 그 정도 지금 홍콩이 난리가 났거든요. 아마도 어, 그 법은 통과가 안 될 겁니다. 법, 법은 통과가 안 될 건데 늦었어요. 홍콩 어디까지 지금 외국인 자본이나 아니면 외국인들의 엘리트 집단들이 얼마나 더 빠져나갈지는 몰라요. 어, 너무 실망을 해버려가지고.
식즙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삼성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선두주자 전주 질주 중성장으로 이 위 혼전. 자, 봅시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오엘이디 관련, 어, 전세계 일 위입니다. 그리고 두 번, 두 번째가 이제 비오이와 텐마, 그 다음에 제이디아이 이렇게 세 명이 있는데, 예, 중, 다 중국이에요. 중국 업체인데 얘가 이 세 명에서 오엘이디 관련 이 위를 차지하려고 지금 협, 계속적으로 노력 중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삼성전자 오엘이디 공장에 대한 설비나 아니면은 증설을 좀 하고 있는 상태고, 그다음에 공급을 좀 많이 늘리고 있는 상태고, 거기다가 폴더블 폰, 다음에, 어, 스마트폰에 대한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만들고 있죠. 그래서 전 세계에 있는 뭐 화웨이에 들어가는, 어, 스마트폰의 디스플레이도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도 삼성전자에서 만들어요. 어, 다음에 아이폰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도 삼성전자가 만들어요. 어, 그렇다 보니까 전 세계 점유율을 다 차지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어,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고 이 위가 혼전이 되긴 하는데, 아마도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중국에서 비오이나 텐진, D, 제이디아이 이 회사의 오엘이디 투자를 미친 듯이 하고 있습니다.
승천지천사님 어서오세요. 승천지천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음.
미친듯이 지금 오엘이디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엘이디 관련 어 뭐지 설비 종목들이 좀 올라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거든요. 지금 좀 눌리는 모습이 보여서 아마도 디스플레이 지금 잡을 종목이 많겠지만은 <laughs> 한번 공부 삼아 공부 삼아 한번 디스플레이 관련 종목, 오엘이디 관련 종목들을 한번 공부해 보시는 건 나쁘지 않으실 겁니다. 한번 잡아보셔도 나쁘지 않고요. 어, 특히 좀 이따가 말씀을 아, 좀 같이 보죠. 어, 종목 어떤 종목이 있는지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잠깐만요. 음, 일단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어, 그나마 제일 좋은 건 에스에프에이. 얘, 얘를 좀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에스에프에이 그리고 이녹스 첨단 소재, 어, 그 다음에 에이치비 테크놀로지, 그리고 덕산네오룩스, 요렇게 요 정도? 어, 요 정도 한 네 종목 정도? 덕산네오룩스, 에이치비 테크놀로지, 이녹스 첨단 소재, 요렇게 네 종목. 어, 네 종목은 한번 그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한번 공부 한번 해보세요. 음, 지금 눌렸다가 올라왔다 지금 어, 눌림목 들어오고 있죠. 눌림목 들어오고 있는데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중국에서도 지금 오엘이디 관련 어, 투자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어가지고 제 생각에는 조금 더 어, 올라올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다음에 미중 무역 전쟁 해결 안돼 중 경기 부양책 대폭 강화. 어, 다들 아시는 부분이고, 지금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안 되면은 어, 지금 경기 부양책을 펼치겠다고 하고 있고, 거기다가 지방정부 지금 부채가 많은데 어, 지방정부의 어, 유동성을 좀 늘려, 늘려주려고 하고 있고, 다음에 그 정책으로 자동차를 많이 소비하도록 만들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경기 부양책을 펼치고는 있습니다. 음, 그런데 아마도 여러분들 생각에도 그렇겠지만 지이십 정상회의 열리나 마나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음, 탁상 공론으로 또 트럼프가 박차고 나가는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별로 기대는 안 해요. 어, 지금 증권가에서도 그렇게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 어, 오히려 잘 돼버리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서 지수가 폭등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면 다행이고, 어, 그런 일은 근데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낫겠죠. 지금, 지금 상태로 보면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네, 복서, 어, 보복에 나선 어, 이란 미국산 사과 아몬드 화학품 최대 칠십 퍼센트 관세 물린다. 이제 이란이 뭐 안 되니까 이제 관세까지 물리고 있죠. 칠십 퍼센트까지 물린다고 합니다. 근데 칠십 퍼센트 물린다고 이게 영향을, 미국이 영향을 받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란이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란 제재에 대한 어, 불확실성이 좀 늘어나는 거죠. 지금 뭐 별로 어, <laughs> 보이지도 않지만은 어, 시황에 그렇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안, 차지하지 않고 있지만은 어, 일단은 뭐 요런 부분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넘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사, 삼성전자, 파운드리, 퀄컴, 엔비디아 등 주요 업체 수주 티에스, 아, 티에스엠씨 추격 본격화라고 합니다. 자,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삼성전자가 어, 지금 육 나노, 육 나노인가 공정 양산에 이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어, 인, 어, 퀄컴의 어, 스냅드래곤 팔육오를 어, 이번에 삼성전자에 의뢰를 했어요.
사과나무 공칠님 어서오세요.
두 번째, 씨에스, 티에스, 아, 티에스엠씨에서 맡겼던 엔비디아에 대한 차세대 그래픽 프로세서를 어, 또 삼성전자의 칠 나노 자외선으로 옮겨갔고요. 거기다가 아이비엠의 서버 씨피유까지도 제작을 의뢰했고, 다음에 독일 반도체 인피니온인가? 인피니온 맞나? 인피니온 차량용 반도체도 지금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이게 다 파운드리예요. 파운드리고 비메모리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에이엠디, 어, 씨피, 에, 지피유죠. 지피유 중앙 처리 장비 씨피유까지도 지금 삼성전자의 파운드리에 지금, 어, 고객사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전 세계, 그러니까 T, 티에스엠씨가 갖고 있던 고객사들을 다 삼성이 끌어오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이유는, 어, 아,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어, 어, 티에스엠씨에 들어가는, 어, 인력이 몇천 명밖에 안 되고, 여기 지금 삼성전자의 지금 비메모리 관련, 메모리 관련, 어, 직원들만 해도 삼만 명이 돼요. 어, 엄청, 엄청나게 차이 나거든요. 거기다가 양산도 티에스엠씨가 계속적으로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었지만 아직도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어요. 하지만은 삼성전자가 계속적으로 증설을 해버리죠. 증설을 해버리고 지금 어느 정도 공급량을 맞추기 위해서 오히려 지금 더 증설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어, 지금 현재 비메모리 관련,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움직거리고 있거든요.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서 비, 아, 메모리 관련주까지도 같이 움직이겠죠. 그런 것도 보시고, 지금 티에스엠씨에서 지금 고객수로 남아있는 거는 첫 번째 애플과 다음에 기린 만드는 하이실리콘, 어, 화웨이 계열사죠. 이렇게 딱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어, 비메모리 관련주 조금 길게 봐도 되겠죠. 어, 실적이 아마도 하반기에 올라올 겁니다. 하반기에 올라올 거니까 요런, 그러니까 지금은 모르겠어요. 솔직히 반도체가 그렇게 좋, 비메모리든, 어, 메모리든, 어, 랜드 플래시든 디램이든 지금 현재 반도체 전체에 대한 업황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어, 요거는 조금 참고를 하시고 나중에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반등이 나올 때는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저번에 그 서울 반도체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업황이 좀 좋아진다, 제가 계속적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고, 그다음에 어, 증권가나 아니면 어, 그 증권가에서 나오는 뭐 리포터나, 어, 심층 리포터도 다 읽고 있으니까 뭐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알아서 챙겨 드릴 거니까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뉴스 마무리 할게요.